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훌륭하다 미대입니다. 오늘 미증시는 빠졌습니다. 변동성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부채 한도 협상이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18일 이전에 가능하지 않을 것 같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정부 디폴트와 신용등급이 강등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주말에는 백악관에서 인프라 법안 외 여러 법안 등의 규모를 축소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공화당과 민주당의 차이가 많이 커서 협상이 어려울 것 같은데 백악관에서는 양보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지금 큰 이슈 중 하나는 공급망 문제인데요. 커피 부족 현상도 일어나고 있고요. 오늘 원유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이 연준이 생각했던 것보다 길어질 수 있다고 했는데요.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라고 했는데 내년까지도 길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연준의 전망이 틀렸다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주식시장에는 불안감이 다시 흘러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원유 가격은 이번 해에 100불도 넘을 거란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영국에서는 주유소 앞에 대기 행렬이 끊이지 않는다. 주유 대란이 일주일째 되고 있다는 기사도 있었는데요. 호날두 축구선수가 기름을 넣지 못해 애를 먹고 있다는 이야기도 같이 나왔습니다. 영국 주유 대란은 브렉시트로 운전사가 없고 트럭 운전을 하려면 자격증을 따야 하는데 코로나로 운전 학원이 휴업을 하는 등으로 트럭 운전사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국에서는 브렉시트로 인한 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오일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 오일이 수요는 없고 가격만 오를 것이다 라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인플레이션을 계속 자극시키는 부분이 될 것이고요. 영국은 반대로 트럭 운전사가 없어서 기름 공급을 못하니 수요가 있어도 판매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러면 오일 가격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하여튼 원유 가격이 계속 오른다면 증시에는 좋은 부분은 아닙니다. 오늘 페이스북은 내부자 폭로와 서버가 다운되면서 크게 하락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유해한 것을 알면서 성장을 위해 인스타그램을 계속 발전시켰다는 건데, 알면서도 이것을 가지고 수익을 취했다는 것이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저는 페이스북을 뉴스만 볼 수 있게 해놨는데 트럼프 광고가 엄청 뜨더라고요. 누구의 광고가 떠도 상관은 없는데 여성들의 사진으로 트럼프 광고를 하고 있어서 진짜 이상하다 하고 있던 찰나에 페이스북에 계속 이런 악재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페이스북에 이상한 그룹방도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이런 것들 다 아이들이 쉽게 접할 수 있을 텐데 페이스북에서는 신경을 쓰지 않으니 참 걱정입니다. 제가 전 영상들에서 애플로 증시를 보면 좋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140불로는 절대 가면 안 된다. 145불 밑으로 다시 하락 시 증시가 하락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계속 지켜보신 분들은 하락하겠구나 라고 예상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140불 밑으로 내려가서 회복이 안 되는 상황인데 조금 정확히는 138불 지점 아래로 하락 시 증시는 조금 더 아래로 하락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주식을 하시는 분들마다 다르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만약 140불 밑으로 내려갈 시 증시의 추가 하락이 예상될 수 있으므로 잠시 증시를 지켜보시면서 추가 하락이 있을 경우는 평단이 먼 종목에 물을 타서 평단을 낮추는 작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팁을 드리면 제가 계속 140불이 중요한 자리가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오늘처럼 증시가 많이 내리고 물을 타야 하는 종목이 있다면 애플이 140불 도달했을 시 물탈 종목을 매수하셔도 좋을 수 있습니다. 차트 모양이 비슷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중요 멘탈 자리를 잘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모든 종목이 다 같은 건 아니니 잘 사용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하락이 나올 수 있었던 부분을 차트 보시는 분들을 위해 복습을 하면 하락 채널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는 그곳으로 가까워지려는 성질이 있는데 횡보를 하지 않으면 장대 음봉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 저점을 깨면서 더 하락해 주었습니다. 이것도 흔한 패턴인데요. 그러니까 꼭 장대 음봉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음봉이 나올 수 있는 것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매수하는 물량을 줄이거나 새로운 종목 추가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커뮤니티로 1차 하락이 마무리가 되었다고 글을 올렸는데요. 원하지는 않지만 2차 하락도 예상이 돼서 이번 주는 계속 살얼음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S&P는 4277 부근 밑으로 하락하면 안 되고 나스닥은 14,540 부근 밑으로 하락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S&P는 그 지점까지 갔었지만 다시 올라와서 과거 저점을 지켜주고 있고요. 나스닥은 14,540 밑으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추가 하락이 짙어지는 구간은 14,000 부근.
그래도 아직 S&P가 잘 견뎌주고 있기에 나스닥이 다시 올라가기만 해준다면 그래도 긍정적인 주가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S&P와 나스닥 중에 어느 지표가 선행 지표가 되느냐의 문제도 될 수 있는데요. 나스닥으로 보면 지금 S&P가 조금만 더 내려와 준다면 나스닥의 등을 밀어주는 상황이 되므로 2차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S&P가 버텨주고 나스닥이 올라와만 준다면 단기적으로는 횡보가 나올 수 있지만 그래도 2차적 하락은 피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오늘 테슬라 호재로 테슬라도 상승할 거라 기대했고 그러면서 증시도 상승해 줄 수 있겠다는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테슬라 정말 힘든 하루였습니다. 800불 위로 올라가길래 상승하나 보다 기대하고 있었는데 역시 증시가 안 좋으니 제대로 된 상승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증시가 1번 맞죠? 테슬라가 오늘 올라주면 좋겠다 했지만 증시가 안 좋으니 아무리 회사가 좋아도 증시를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외쳤던 부분이 증시. 증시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기업 분석은 세 번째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제가 주식하면서 제일 큰 도움이 되었고 수익률을 높여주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습관적 익절도 할 수 있게 해준 부분이고요. 그리고 최신 뉴스만 듣지 마시고 과거의 뉴스를 다시 보시고 반복적으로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문도 거꾸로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만들 때는 오늘 뉴스와 과거 뉴스를 같이 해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필요 없는 뉴스는 좀 치고 중요한 부분만요. 최신 뉴스는 없냐고 하시면 안 돼요. 최신 뉴스는 많은 곳에서 해주시니 그거 보시고 최신 뉴스도 여러 곳을 보세요. 당연히 저의 영상도 많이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그 뉴스로 자신의 생각을 말해주는 곳이라면 더 좋고요. 대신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듣고 아 그렇구나 하지 마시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아 그렇구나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혹은 안 그렇게 생각하는데 하면서 자신의 생각도 첨부를 시켜서 계속 증시를 읽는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업 리포트도 제가 올려드리는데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것을 꾸준히 읽어야 기업 분석을 할 수 있는 능력과 기업을 보는 눈이 생깁니다. 테슬라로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은 테슬라가 증시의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반대적 부분도 있습니다. 우선 긍정적 면은 테슬라가 770 부분을 지켜주고 800을 넘어서 안착만 해준다면 증시가 큰 하락 없이 다시 반등의 기회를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증시 분위기를 주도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800이 정말 중요한 자리이므로 쉽게 깨고 올라가긴 어려웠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어렵게 어렵게 800을 깨고 올라갈수록 지금으로서는 1000불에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만약 증시에 2차 하락이 나온다면 우선 하락할 수 있는 지점은 760 부근입니다. 중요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미증시에서는 헝다 문제를 크게 문제 삼는 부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야기는 나오지만 큰 반응을 해주는 건 아닌 듯 하고요. 골드만삭스에서는 하락 요인을 4가지를 이야기했는데요. 공급망, 원유가격, 인건비, 중국의 성장세의 불확실성으로 이 부분 때문에 매수를 꺼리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금리가 빨리 올라가서 주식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봐야 하는데 우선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찾기가 어렵기도 합니다. 그리고 테이퍼링을 앞두고 있는데 매수대가 들어오기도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래도 아직은 큰 조정장이 올 거라 생각은 들지 않고요. 하락은 선반영되었다 하고 이번에 말에 테이퍼링 시작과 함께 상승을 시작해준다면 제일 좋은 시나리오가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원하지는 않지만 2차 하락이 있을 시 개인적으로 조정이 없을 거다 판단이 드시는 분들은 매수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차 하락까지는 멘탈 잡아드리기 위해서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갈 수도 있는 자리다 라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수와 매도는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은 선물 지수들이 빨간색이지만 약간 하락을 하더라도 내일 아침에는 그린색으로 바뀌어져 있을 거라 믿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부자 되세요. 고맙습니다.